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토리텔러 크리스입니다. 최근 스티븐 킹의 책을 하나 읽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출간된 책인데 미국인들이 추천하는 읽기 쉬우면서도 재미있는 스티븐 킹의 명작이라는 호평을 받고 있다는 Joyland입니다. 스티븐 킹의 책은 두 번 정도 시도했었는데 아웃사이더란 책은 중간에 여자 주인공이 멋지게 추리해 나가는 장면에서는 정신없이 읽어 나가기도 했었지만 막판 범인은 귀신이다 라는 결말의 허탈함과 함께 스티븐 킹의 스릴러는 그냥 귀신에게 모두 뒤집어 씌우는 건가? 하는 분노 비슷한 감정으로 기억에 남아있고, 작년에 북클럽을 통해서 시도했던 The Girl Who Loved Tom Gordon 이란 책은 초반 상당 부분을 주인공 소녀가 가족과 함께한 숲속 하이킹에서 혼자 길을 잃고 헤매게 되는데 저도 같이 마냥 헤매다가 결국 중간에 포기해버렸던 기억이 있어서 이번에도 스티븐 킹 북클럽이 열린다고 하니 주저주저 했는데 마지막 도전이다 라고 생각하고 읽기 시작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책의 칠십 퍼센트가 넘도록 그래서 뭐? 라는 생각과 이게 뭔 소리지 하는 답답함이 계속되었는데 책의 후반부에서는 이야기에 푹 빠져서 유쾌하기도 하고 시큰하기도 한 감동을 느끼면서 읽었습니다. 그럼 간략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야기는 육십 대의 주인공이 사십여 년 전 천구백칠십삼 년의 여름을 회상하면서 시작합니다. 평범한 듯 모범적인 듯한 대학생 데빈 존스는 신입생 때부터 항상 붙어 다니던 웬디라는 여학생을 사랑하는데 웬디는 최근 다른 사람과 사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작년과 같이 올해도 여름방학 동안 같이 알바를 하면서 함께할 것을 고대하고 있었는데 웬디는 다른 친구와 함께 보스턴으로 간다고 합니다. 낙심하던 데브는 우연히 보게 된 Joyland라는 놀이공원의 알바 광고를 보고 찾아가서 면접을 보고요. 일을 시작하는데 끊임없이 떠오르는 웬디 생각에 방황도 하지만 Joyland의 마스코트인 하위 더 해피 하운드 개 인형탈을 쓰고 마구마구 달려드는 아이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역할이 의외로 적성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Joyland에는 로지라는 fortune teller도 있는데 데브에게 한 소녀와 한 소년을 만날 거란 예언을 해줍니다. 그리고 데브는 검은 머리의 예쁜 여자, 변심한 웬디죠. 검은 머리의 예쁜 여자가 자신의 미래에 보이느냐고 물어보는데 fortune teller는 그녀는 과거에 있었지 라고 답을 하네요. 소름입니다.
포춘텔러가 얘기했던 소년은 어느 날 놀이공원에서 신나게 놀던 중에 먹던 핫도그가 목에 걸려 숨을 못 쉬고 있었는데 데브가 구해내면서 영웅이 되고 Joyland도 크게 홍보가 됩니다. 같은 팀에서 탐과 에린이라는 절친도 생기고 나름 데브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Joyland의 호러하우스에서는 예전에 젊은 여자가 라이딩 중에 살해당하는 사건이 있었는데 범인을 잡지 못해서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고요. 이후로 죽은 여자가 귀신이 되어 나타난다고 하는데 세 사람이 비번인 날 마음먹고 놀이공원을 즐기다가 그곳에서 탐이 그녀를 보았다고 합니다. 이후로 탐은 그날의 일을 말하려 하지 않는데 오히려 데브는 그녀의 죽음과 귀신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됩니다. 시즌이 끝나고 알바생들은 모두 자기의 자리로 돌아가는데 데브는 웬디 생각에 학교로 돌아가지 않고 Joyland의 직원이 되어 남기로 합니다. 한편 숙소로 가는 퇴근길 해변에서 매일같이 휠체어에 앉아있는 소년 마이크와 아름다운 소년의 엄마 애니, 그리고 마일로라는 이름의 개를 보게 되는데 손을 흔들어서 인사를 하면은 소년은 반갑게 손을 흔들어 주지만 엄마는 본 척도 안 하는데요. 데브는 fortune teller 로지가 예언했던 소년이 마이크임을 직감하고 하루는 마이크의 예수님 얼굴이 그려진 연날리기를 도와주면서 가까워지게 됩니다. 어느 날 데브는 심장마비로 쓰러진 나이든 직원 에디를 씨피알에 인공호흡까지 하면서 살리고 그리고 병원에 병문안을 갔는데요. 우연히 해변의 가족을 병원에서 만나게 되고 마이크가 시한부 인생임을 알게 되면서 큰 고통 속에서도 항상 밝은 소년 마이크에게 시즌이 끝나 휴장 상태인 Joyland를 구경시켜 주겠다고 약속하고 상사에게 부탁을 하게 됩니다. 이들은 큰 경비가 발생함에도 불구하고 대표적인 놀이기구와 사격장 같은 놀이공간까지 오픈하고 정중하게 마이크와 가족을 맞이하는데 마이크의 가족에게는 다시 없을 값진 추억을 선사한 것이죠. 그런데 이상한 것은 같이 신나게 뛰어놀던 개 마일로가 호러하우스 앞에 앉아서는 꼼짝을 하지 않고 응시하고 있고 마이크도 여자 귀신을 본 듯합니다. 또 한편 연인으로 발전한 탐과 에린은 모처럼 Joyland를 방문하는데 그동안 에린은 사건 관련 사진과 기사자료를 찾으면서 유사 사건들과 함께 연쇄살인임을 추리해내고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었던 범인의 문신과 인상착의가 오히려 혼선을 주기 위한 범인의 페이크일 수 있다는 생각을 알려줍니다.
에린이 남기고 간 자료를 보던 중 데브는 그동안 주변 사람들의 말과 행동들이 떠오르고 연결이 되면서 호러하우스 살인사건의 범인을 특정하게 되는데요. 이때 걸려오는 갑작스런 범인의 협박 전화와 또 범인과의 대치 과정에서 애니가 나타나서 올림픽 출전을 꿈꾸던 처녀 시절 사격 실력으로 범인을 쏴서 데브를 구하고요. 데브는 여러 정황에서 마이크와 애니가 곤란해지지 않도록 진술을 하면서 사건은 원만하게 마무리가 되고, 이후에 여러 몇몇 사정들과 함께 마이크의 죽음을 회상하면서 이야기는 마무리가 됩니다. Joyland를 통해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스티븐 킹의 책에 대해 느낀 점은 묘사가 섬세해서 절정과 결말 부분까지 가는 동안 전개가 상당히 느린 편이고, 따라서 초반부터 섬세한 표현들을 차분히 읽으면서 차곡차곡 이해해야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려면 읽는 동안 집중력도 필요하고 어느 정도 수준도 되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점과, 역시나 스티븐 킹스럽게 고스트가 등장하고 범행 장면이 치밀하고 잔인하다는 점, 그리고 다른 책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이 책은 책을 한번 읽을 때 장면 단위 이상의 분량을 읽어야 전반적인 스토리 이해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Joyland 북클럽을 제안하셨던 분도 스티븐 킹의 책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하루에 다섯 페이지 정도로 차분히 읽어보자 라고 말씀하셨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니 며칠에 한 번씩 잠들기 전에 잠깐씩 마치 숙제하듯이 읽다 보니 온갖 잡생각으로 집중을 못하고 산만하고, 그래서 초반에 저의 읽기가 힘들었던 것 아닐까라는 아쉬움과, 차분히 재독을 하면 이해 향상의 정도가 다른 작가의 책보다 더 클 것 같다는 기대감도 있어서 바로 재독으로 들어가 볼까 합니다. 그럼 스티븐 킹의 이천십삼 년작 Joyland의 간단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리스텔러였습니다.